네, 앞서 달란트가 무엇인지 그리고 이 교과목의 한 학기 동안 운영되는 내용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자, 이번에는 여러분들의 진로를 개발하기 위한 교내의 다양한 프로그램에 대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다양한 부서와 학부에서 진로 프로그램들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그 엄청나게 많은 프로그램을 하나하나 다 소개해드리지는 못하겠고요. 학생 취업지원처에서 주관하는 프로그램 위주로 먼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학생 취업지원처에서는 학생들을 지원하기 위해서 원스톱 통합 솔루션을 구축하였습니다. 그 이름이 탈무드입니다. 여러분들은 탈무드를 들어보셨죠? 유대인의 지혜서라고 하는 그런 책자입니다. 자, 여기서 말하는 탈무드는 탈, talent search, 진로 탐색 단계, 그 다음 M, motivation, 동기부여 및 진로 설계 단계, undertaking, 실행 단계, 그 다음에 Dream Comes True, 목표 달성 단계로 나눠집니다. 그 이니셜을 따서 탈무드라고 통합 솔루션을 지칭을 했습니다. 자, 이 탈무드 시스템은 학생들의 학년에 따라서, 상태에 따라서 다양한 프로그램을 순차적으로 따라올 수 있도록 구성을 했습니다. 먼저 첫 번째 단계인 재능 탐색 단계에서는 나의 달란트를 찾고 싶을 때 적절한 프로그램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동기부여 및 진로 설계 단계에서는 무엇을 해야 할지 확실하게 목표가 서지 않았을 때 여기에 구성되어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따라온다면 좋은 성과를 얻을 수가 있을 겁니다. 스텝 3는 실행 단계입니다. 휴학을 준비한다거나 어떤 일이 계획대로 되지 않았을 때, 혹은 단계별로 스펙을 쌓고자 할 때, 혹은 내 인생에 뭔가의 전환점이 필요할 때 각각의 적합한 프로그램들을 학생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셔서 참여할 수 있도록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목표 달성 단계는 인생의 목표가 달성됐다는 것이 아니라 대학 생활에서 진로를 찾아가기 위한 혹은 취업을 하기 위한 준비가 끝났다는 그런 단계입니다. 물론 이 준비가 끝났다고 하는 것도 완벽한 끝은 아닐 겁니다. 각각의 단계별로 상태별로 어떤 프로그램이 있는지 운영하는 부서 위주로 간략하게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아주 표가 복잡하게 보이시죠? 위에 초록색으로 나와 있는 부분들은 각각의 단계별로 그리고 대상이 어떠한지 구분을 했습니다. 그리고 표의 제일 왼쪽 부분에는 교과와 비교과를 구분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교과와 비교과에 운영하는 센터나 팀 단위로 프로그램을 구성을 했습니다.
제일 윗부분에 교과 프로그램을 보시면은 현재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재능을 탐색을 하고 발견하는 그런 단계라고 해서 교과목 중에서 이 영상부를 보고 계신 달란트와 진로 1 교과목이 해당되는 부분입니다. 2학기 때 달란트와 진로 2 교과목을 들으실 건데 2학년 1학기 때 어느 정도 발견된, 탐색된 여러분들의 재능과 역량을 보다 발전시키는 그런 단계가 되겠습니다. 세계는 지구촌이라고 말할 정도로 이 지구가 좁은, 가까운 그런 영역이 되어버렸습니다. 여러분들이 세상에 나갈 때는 더 이상 이 좁은 한반도에만 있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넓은 세상으로, 아니면 지구로 벗어나서 우주로 진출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취업의 목표를 세울 때 국내 취업뿐만 아니라 해외 취업에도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취업지원센터의 해외 취업팀에서는 해외 취업과 진로라는 교과목을 운영을 하면서 해외 취업에 관심이 많은 학생들이 체계적으로 준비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대생 커리어 개발센터에서는 여학생에 특화된 취업 준비, 진로 준비를 위해서 여성과 진로라는 교과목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비교과 프로그램을 보시면요. 달란트 개발센터에서는 우선 여러분들의 역량이 무엇인지 재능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판별을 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동서대학교만의 독특한 프로그램인 동서달란트 조사를 시행을 해서 여러분들의 재능과 역량을 구체화시키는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 이뿐만 아니라 공인받아 있는 다양한 검색 프로그램, 탐색 검사를 이용을 해서 개개인의 역량이 무엇인지 그리고 적성이 무엇인지를 확인을 해보려고 하겠습니다. 국내 취업팀에서 취업 특강을 아주 빠른 단계에서부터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 발표된 자료에 의하면은 대학교를 선택하는 기준 중에 학교의 명성이나 지명도보다 취업이 잘 되는 대학을 선택을 했다라는 기사를 봤었습니다. 이미 고등학생 때부터 대학교를 선택을 할 때 취업을 준비를 하는 그런 기사를 보고 참 마음이 착잡하기도 했었습니다. 대학교의 4년 동안의 생활이 대학 생활을 누리면서 배울 수 있는 학문에 매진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은 내 진로와 취업을 결정하는 데 도움이 되느냐 하는 내용으로 대학교가 선택이 된다고 하는 것이 이 현실을 반영하고 있는 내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취업을 준비하기 위해서는 일찌감치 시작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학년에 맞는 취업 프로그램이 운영이 되집니다. 스텝 2에서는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교과목 외에 나보다 게으른 사람 나와봐 라고 하는 아주 독특한 프로그램이 비교과로 진행이 되집니다.
자기가 게으르다는 것을 내세우는 것이 아니라 원래 나는 게을렀었는데 참여된 프로그램으로 내가 어떻게 변화가 됐는지를 함께 공유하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이 외에도 진로를 탐색하기 위한 그런 상담 프로그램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학생 개개인이 직접 만나기 힘든 기업체 인사 담당자 혹은 기업의 유명한 분, CEO급을 초청한 그런 간담회도 이루어질 겁니다. 해외 취업을 지원하기 위해서 해외 취업 동아리를 조직을 하고요. 해외 취업에 적합한 지원이 프로그램이 무엇이 있는지를 계속 지원을 해 나갈 계획입니다. 본인의 현재 있는 학부가 자기의 적성과 맞지 않다라고 생각하는 학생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런 학생들을 위해서 진로에 대한 상담을 또 시행을 합니다. 스텝 3에서는 보다 발전된 그런 과정으로서 교과목은 나만의 달란트 설계, To be 달란트 개발이라는 과목을 운영을 해나갑니다. 4학년에 특화된 과목으로 취업과 진로라는 교과목이 있습니다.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일반 교양 과목으로 운영이 됐습니다만 올해부터는 학과나 전공 단위로 이 교과목이 운영이 되집니다. 그 학과와 전공의 특성에 맞게 취업을 위해서, 진로를 위해서 어떤 준비를 해야 되는지 특화된 커리큘럼으로 이 교과목이 운영이 되집니다. 해외 취업을 위해서도 해외 취업과 진로라는 교과목이 운영이 되집니다. 현장 실습을 여러분들은 아주 효과적으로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사회에 나갈 때 직장을 선택을 합니다만 그 직장이 내가 생각했던 것과 다를 수가 있습니다. 어렵게 취업을 하고도 얼마 지내지 않고 퇴사를 하는 그런 학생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현장 실습을 나가게 되면요, 내가 근무하게 될 직장에 대한 체험을 먼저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방학 중에 나가는 4주간의 단기 현장 실습도 있고요. 한 학기 전체로 나가는 장기 현장 실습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현장 실습을 통해서 내가 가려고 하는 회사가 어떤 회사인지, 그리고 내 적성과 과연 잘 맞는지를 한번 확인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 외에도 비교과 프로그램으로서 달란트 개발센터에서 운영하고 있는 진로 커리어 천사 협의회와 진로 공동체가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성공적으로 취업을 한 선배들의 성공 경험을 공유하는 프로그램입니다. 내가 희망하는 곳으로 성공적으로 취업한 선배가 있습니다. 그 선배가 학교를 다닐 때 어떤 준비를 했으며 교과목 외에 어떤 비교과를 이수를 했으며 여러 가지 스펙들은 어떻게 준비를 했으며 그 회사에 들어가기 위해서 취업 준비는 어떻게 했는지를 공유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이 프로그램을 다양한 경로로서 준비를 한다면은 원하는 목적지에 맞게 선배의 준비 상황을 따라갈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러면 보다 성공된 취업이 이루어질 수가 있겠죠. 자, 이런 내용들이 개개인의 성공으로 끝내가지고는 되지 않습니다. 캠프를 통해서, 성과 발표회를 통해서 성공적으로 이루어진 사례를 공유를 하겠습니다. 성과 확산을 하게 되면은 타과 학생들도 관심을 가질 수가 있겠고요. 자기 전공 학생들도 어떻게 하면은 선배처럼 잘 준비할 수 있는지 알 수가 있을 겁니다. 이런 부분들을 또다시 공유를 하게 되겠습니다. 한때는 취업 캠프, 취업 박람회가 많이 이루어졌습니다만 이제는 취업을 하기 위한 준비 상황인 진로 캠프가 중요한 그런 시기가 됐습니다. 그래서 2학기 가을 무렵에 진로 캠프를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미리 학생 여러분들도 계획을 세우고 이 캠프 혹은 박람회에 참여하게 되면은 많은 정보를 얻을 수가 있겠죠. 이 외에도 다양한 비교과 프로그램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대학 일자리 센터에서 PPT에서 보시는 것처럼 다양한 형태의 비교과 프로그램을 운영을 하고 있고요. 여대생 커리어 개발센터에서 여학생에 특화된 그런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학생 생활상담센터에서는 학생 개개인의 심리상담과 생활상담을 통해 가지고 학생 개개인의 심각한 부분까지도 잘 해결해 줄 수 있도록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밑에 보시는 것처럼 다양한 장학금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힘들 때 저 장학팀의 노크를 하시기 바랍니다. 몰라서 가져가지 못하는 장학금이 많이 있습니다. 학교에서는 성공적인 대학생활이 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지원을 해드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프로그램들을 여러분들이 찾아오지 않는다면은 프로그램은 여러분들한테는 큰 도움이 되지 않을 겁니다. 고등학교와 달리 이제는 여러분들이 주도적으로 프로그램에 참여하셔야 되고 많이 참여하면은 많이 참여할 수 있도록 아마 여러분들의 진로 역량과 취업 역량은 보다 증가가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해외로 나가기 위해서 K-무브스쿨을 이용을 하시고요. 장기 현장 실습도 IPP 사업을 활용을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진로를 위해서 입학과 졸업까지 대학생활 전반에 걸쳐서 진로에 대한 총체적 지원기관으로서 달란트 개발센터는 항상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스튜던트 프라자에 있는 학생 취업지원처 달란트 개발센터를 방문을 하셔서 진로에 대한 고민과 지도를 받게 되면은 보다 준비된 학생이 될 수가 있겠죠.
사회는 준비된 사람을 원합니다. 그래서 성공된 취업으로 연결될 수 있도록 많은 지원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1주차에 대한 내용을 소개해 드렸습니다.